suite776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 씨, 깜짝이야 씨. 자, 뭐 조심하래요. 뭘 조심하라는데요? 벨을 10번만 누르면 되는 게임이에요. 뭐야. 내가 이래서 한글 패치를 원한다고. 나 멍청해가지고 영어 모른단 말이야. 이 키를 누르면 ring the bell이래요. Ring to the bell. 벨을 눌렀어요? 자, 한 번? 아니, 뛰는 키가 없잖아. 뭐야, 방금 왜 어? 아, 되게 음산하다. 이 키를 누르면 use elevator. 에? 이것도 엔딩이네요. 되게 신기하네. 자, 다시. 야, 아까 지나갔으니까 아무것도 안 튀어나올 거란 말이죠. 여기서 ring the bell again. 자, ring the bell again 하고 저 위에 여는 거 있거든요. 여는 거 한번 열어볼게요. 잠겼겠죠?
Nope.
Nice. 자, 여기서 나타날 것 같아요. 왜 열려? 너 무슨 소리야? 아, 이게 무슨 소리야? 없어졌어요. 아, 춘하게 작대. 아, 여기서 소리 들려. 미치겠네. 아, 나한테 왜 그러지 진짜로? 자, 여기 moving, moving, moving. 이거 아닌데? 어디지? 야, 여기 있니? 아! Ring ring again. 잠깐만. 와, 나 미치겠네. 나 지금 온몸 땀범벅인 거 아세요? <laughs> 님들 저 몸 땀범벅이에요. 들어가라고? 싫어. 안 들어갈 거야. 절대 안 들어가지. 아, 나 너무 무서워서 말을 못하겠어요. 지금 몇 회 올렸죠? 6회 올렸나요? 아, 혹시 나올지도 모르니까 입 다물고 있을게요. 비밀번호래요. 아씨, 미치겠네. 종이 얻었다고요? 아이. 자, 키하고요. 핀셋하고요.
아, 더 뭐 해야 되는 거 있나? 벨 아니고요. 전 여기 공포게임에 있는 귀신 메르시도 무섭지만요, 저 옆집도 강타 들고 있어가지고서는 정글이 둘이거든요. 오, 드라이버. Dead, ring it again. 벨 다시 치래요. 왼쪽에 들거든요? 아이씨, 아이씨. Come upstairs. 2층으로 올라가라는 거죠? 자, 여러분, 제가 벨을 몇 번 쳤죠? 7번 쳤던가요? 아, 나 씨. 열었고? 여기도 열었고? 자, 2636. 야, 너 뭐야? 야, 왜 움직여? 아, 잠깐만. 잠깐만. 여기 나 있는 방이잖아. 이 꽉 물어. 소리 지르면 안 돼. 옆집 온다. 자, 미안합니다. 내가 무단침입해서 그래요. 미안합니다. 내가 잘못했어요. 미안해요. 어금니 꽉 물어. 오. 근데 자꾸 거짓말 칠래요? 대기 중이라고? 에? 자, 거짓말 칠 거예요? 사진, 사진. 자, 벤치 얻었고요. 아씨, 거슬려, 씨. 아씨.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와, 나 사람 돌겠다. 잠깐만요. 야, 아까 내 CCTV는 그곳이잖아. 처음 봤을 때. 뭘 즐길 줄 알아요, 님들. 뭘 원코예요, 님들. 예? 나는 죽을 것 같다고, 지금. 어금니 꽉 물어. 님들 집 구조가 바뀌었는데요, 이거? 님들 있잖아요. 지금 제가 여기서 벤치를 주웠거든요. 네, 큰 벤치를 주웠거든요. 근데 do not enter라고 있어요. Do not enter가 뭐냐면요, 들어가지 말아라거든요. 들어가지 말아라인데 거기에 들어가라는 것 같아요.
어? 드라이버로 땄고요. 내가 행복해 한다고요? 제 예상입니다. 지금 제가 벨을 8회 쳤죠? 7회 쳤나? 8회 쳤나? 하여튼 여기 들어가는 것까지 할 것 같아요. 네, 맞죠? 자, 어금니 꽉 물어. 휴. 키. 여기서 키를 꺼내야 돼요. 7번 눌렀다고요? 무려 3번을 더 눌러야 된다고요? 아씨, 깰 수 있나? 근데 공포게임에 뛰는 게 없잖아요. 그러면요, 적어도요, 날 죽이는 건 아니라는 거야. 자, 이거 안 되고요. 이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 키를 꺼낸 것 같아요. 템 하나가 비어. 링링링링링링. 아이씨, 찌방. 8회. 8회면 2회 남았다. 2회 남았다. 키 필요한데. 아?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? 녹색깔에서 전류 골드바 골드바? 골드바가 맞겠죠? 네모난 단무지 3개를 얻어서 저거를 뭐 가운데만 점 3개가 없네요. 3개 없는 거 하나랑 어? 자살? 저거는 발전기 같은 거 같고. 1번 배를 친다. 치다가 오른쪽으로 꺾어서 저기서 발전기를 돌린다. 근데 발전기 전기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저게 필요하다. 이런 거겠죠? 아, 올! 이 어금니 꽉 물어.
여기가 열렸거든. 새로운 데가 열렸어. 자, 새로운 데 열렸고 벨은 못 쳐. 그러면 당연히 여기 가야겠지? 문이 있네. 자, 다시 불을 켜. 문을 열어. 자, 또 문이 있네. 자, 불을 켜고 불을 켜. 불을 켜? 문을 열어. 자, 다시. 자, 넘어가서 또 문이 닫히겠지? 뒤에 한번 돌아봐주고 여기서 문을 열어. 또 문이 있지? 자, 켜놓고 열어. 뭐야? 가자. 어금니 꽉 물어. 쫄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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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지마. 가자. 아, 쫄지마. 뭘 찾으라는 것 같은데. 일단 마네킹이 쫄지마. 뭐 사진 하나 주는 것 같아요. 넌 할 수 있어. 나 아웃라스트도 깬 남자야. 나란 사람 아웃라스트도 깬 남자라고. 이런 것 따위 쫄지 않아. 자, 키. 뭔 문이 이따구로 열려? 어이씨, 깜짝이야. 어이씨, 깜짝이야. 야, 도끼 들었는데 이거 난 깨부시면 안 되냐? 깨부시자 그냥. 아, 미치겠네 진짜. 아, 나 돌겠다. 뭐야? Do not enter 못 들어가고요. 어? 제 예상입니다. Do not enter는요 한 10회쯤? 이거 다음에 메르시입니다. 영웅은 죽지 않아요. 그 메르시가 아니고요, 집주인이에요. 안녕? 에라이씨. 어금니 꽉 물어. 절대 꽉 물어. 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 왜 여기 있어? 자, Walk away. 어? 다시 하라고? 어금니 꽝으로. 엔딩. 와, 이거 엔딩이다. 아, 나 미치겠네. 엔딩이었네요, 이거. 와, 힘들어. 몸 땀범벅이네. 잘 들으세요. 이 게임은요, 벨을 10번만 치면 되는 거예요.